구도를 짜는 게 힘든데 꿀팁이 있을까요?
구도를 잘 짜는 방법, 힘을 잘 써야죠. 잘 잘라. 좀 뭐랄까, 그 학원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거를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우선 선행수해야 될 것. 우리 선생님이 요구하는 방향, 이거를 먼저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지. 선생님이 이쪽 방향으로 가는데 자꾸 난 이쪽으로 자꾸 실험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어렵죠. 우선은 잘 따라가야 되고, 이게 익숙해졌다라면 조금 분석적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저라면. 이게 뭐냐면 소재가 동그란 소재가 있고 네모난 소재가 있고 납작한 형태도 있고 길쭉한 형태도 있고 이렇게 곡선도 나올 수도 있고 원뿔도 나올 수도 있고 원기둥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뭔가 소재를 조금 분리해서 볼 줄 알아야 돼요. 딱 나왔을 때, 아, 이거 원기둥, 판재, 선재구나. 구, 그 다음에 원뿔, 길쭉한, 판재, 단단한 거? 뭔가 이런 식으로 빨리 구분을 해서 자기가 배워왔던 그 구도에, 자신감 있는 구도에 배치하면 여기다 뭐 집어넣고 여기다 뭐 집어넣고 반복 숙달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위치는 감이 오잖아요.
그쵸.
이런 덩어리들을 어디다 배치했을 때 이쁘다라는 걸. 이거를 좀 구분해 낼 줄 알아야지 좀 구도 짜는데 조금이라도 내가 시간도 줄이고 미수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소재가 나오면 기본 도형으로 빨리 판단해서 그리고 분석해서 나열을 해보고 조합을 해보는 연습을 많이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